안녕하십니까. 이, 인왕산TV 이홍종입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할 영화는 이천십 년 토일렛입니다. 오기가미 나오코 감독의 영화죠. 저는 오기가미 나오코 감독의 영화를 좋아합니다. 행복학 수업에 제일 먼저 추천하는 영화가 오기가미 나오코 감독의 영화들입니다. 오기가미 나오코 표 힐링 영화, 뭐 오기가미 표 영화 이런 말을 합니다. 힐링 영화, 힐링, 힐링, 행복은 힐링을 넘어서는 것이다. 힐링 넘어서 제가 저도 강조하는 뭐 정신적인 거, 뭐 철학적인 거까지 가야지 행복한 것이다. 단지 힐링만 갖고만 되는 것이 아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그렇지만 행복을 위해서는 우선 힐링이 돼야겠죠. 어, 이 영화를 제가 국제기구와 글로벌, 글로벌 거버넌스라는 책에도 썼는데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토일렛이라는 뭐 일본과 미국의 문화 차이를 설명하는 것에 글을 왜 국제기구와 글로벌 거버넌스라는 국제정치책에 썼느냐. 국제정치나 국제관계를 알려면 다른 나라의 문화와 뭐 영화 뭐 포함해서 그런 것을 알아야 된다. 토일렛도 이제 중요한 건 오기가미 나오코 감독이 주장하는 것이 문화의 차이를 얘기하면서 그것이 뭐 음식의 차이를 많이 얘기하고 또 음식을 가지고 또 문화가 다시 합쳐지는 것, 그런 거를 설명하는 것이 오기가미 나오코, 오기가미 나오코 감독의 특징입니다. 영화 토일렛은 행복에 있어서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하고 모든 것이 마음먹기 나름이라는 점을 재미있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인공 레이는 어머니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자신의 삶에 침투해버린 세 명의 사람들과 고양이 한 마리에 대해 불만이 쌓여갑니다. 모두 자신이 돌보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존재들이고 시시때때로 울려 퍼지는 이들의 도움을, 그들의 도움을 요청하는 전화벨 소리에 노이로제에 걸릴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레이가 이들을 돌본 것이 아니고 지금까지 레이 자신이 돌봄의 대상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레이가 어렸을 때 입양된 사실을 레이 자신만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절망한 레이는 유일한 동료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지만 그 인도계 동료는 시니컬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그게 그렇게 중요해? 그렇다고 해도 지금까지 잘 살아왔잖아. 바뀐 게 뭐 있냐? 마음먹기 나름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느낌이 바로 나오코 감독이 바라보는 인생과 행복이 아닐까요? 여기에는 단지 혈육으로 만들어진 가족의 한계를 넘어서 확장된 가족에 대한 따뜻한 시선이 엿보입니다. 이러한 대꾸를 한 동료가 인도계라는 점도 상징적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이제 어, 탈벤샤르의 행복학 얘기를 하면서 한국 사람, 중국 사람, 인도 사람 이런 동양계 사람들은 행복에 있어서 유리하다 그런 말씀을 어, 그런 얘기를 탈벤샤르가 어, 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음, 오, 나오코 감독이 인도계 동료를 상징적으로 넣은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 생각입니다. 나오코 감독 만나면 한번 물어볼게요. 나오코 감독의 다른 작품들로는 요시노 이발관, 이게 첫 작품입니다. 카모메 식당, 이 영화가 한국에서는 제일 유명하죠. 안경, 고양이를 빌려드립니다 등이 있습니다. 모두 소소한 일상 속에 숨겨진 삶의 의미와 따뜻한 감동을 절제된 구성 속에서 감독 특유의 유머스러, 유머스러함과 투명한 감성으로 녹여내는 오기가미표 영화들입니다. 이 영화들이 다 길어요. 두 시간 정도 돼요. 되게 두 시간 넘는 것도 있고. 그런데 그리고 뭐 지루하다고 볼 수 있는데도 음, 잔잔한 그 기쁨이랄까요? 행복을 얘기합니다. 원했든 원치 않았든 한 공동체에 속하게 된 또는 우연히 함께 지내게 된 사람들의 인연이 만들어가는 성장과 변화의 과정들을 세밀하게 잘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영화들 중에서 안경은 특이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정신문화보다는 물질문화에 치우쳐, 치우쳐 있는 것을 역전시켜야 하지만 그러나 부물질 등을 완전히 무시하거나 소홀히 하면 안 된다. 뭐 이홍종이 강조하는 행복론이죠.
그러니까 정신문화가 물론 중요하다. 중요하죠. 맞죠. 그렇죠. 정신적인 게 중요하죠. 그렇지만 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물질적인 거, 잘 사는 거, 잘 정치를, 정치가 잘 되는 거, 그런 걸 무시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안경은 자본주의의 비판으로서 사회주의가 대, 대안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재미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회주의보다는 지속가능한 발전을 좋은 대안으로 은연중 제시하고 있습니다. 안경에 대해서 좀 더, 어, 안경은 음, 제일 지루한 영화였었어요. 저에게는 처음에는. 근데 지금은 상당히 의미가 있고 되새겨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한번 안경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